템플스테이 있다 보니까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젊은 여성분들이 한번 오셔가지고 모녀간에 이렇게 오셨는데, 스님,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반문을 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도 않은데 이렇게 사라져 가는가. 이게. 그거를 이제 한 세 가지로 그냥 한번 분류해서 보면은, 첫 번째, 시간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지금 내가 이 순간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데는 그 원인이 있겠죠. 그죠? 원인이. 시간적인 개념으로 보면 1초 전도, 1분 전도, 1시간 전도, 하루 전도, 일주일 전, 한 달 전, 1년 전, 10년 전, 전생, 전전생의 원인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죠? 저 공간의 개념으로 한번 가봅니다. 공간의 개념으로 가면 지금 내가 이 순간 이렇게 사라지는 데는 요 오기 전에 집에서, 길가에서, 또 어제의 어느 공간, 공간의 개념으로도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마음의 영역으로 이제 넘어가 봅니다. 마음의 영역으로 우리 영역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사라지는 데는 반드시 그 원인의 영역을 보면, 마음의 영역으로 보면 습관입니다. 습관이 업이 된다. 그러면 마음의 영역에서 원인을 분석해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아, 내 마음에는 어떤 습관이 일어나는 걸 봐야 됩니다. 수많은 생각들, 수많은 번뇌들, 수많은 감정들이 그게 나도 모르게 일어나고 그게 자꾸 지속이 돼요. 이어져 가지고 계속 이어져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생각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 중에 번뇌 중에 뭐가 있냐면은 내가 존재한다는, 영원불멸한 내가 존재한다는 그 개념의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 생각의 연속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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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져 가지고 지금까지도 계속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습관 중에, 생각하는 습관 중에 지금 첫 번째 습관을 간추려 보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의 습관이 있고 도움이 안 되는 생각의 습관들이 있죠. 그것들을 첫 번째 분석을 해갖고 가려내야 됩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그 생각이 이어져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라져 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까 우리 젊은 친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냐. 살아야 하는 게 아니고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왜? 생각을 자꾸 습관적으로 지으니까.